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파가야 테크놀로지를 보려고 하는데요. 연일 하락세를 보이며 투자자들의 애간장을 녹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파가야는 이렇게 저점 대비 매우 높은 고수익을 보였던 종목 중에 하나죠. 높은 수익률, 하지만 빠르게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밀리는 모습입니다. 자, 하지만 현재 이 라인에서 추가 하락하지 않고 버티게 될 경우에는 얼마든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데요. 자, 현재 라인에서 지지를 받게 될 경우에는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요 라인이죠. 삼십 달러 수준까지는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열려 있기 때문에 자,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 만약 이 라인을 지지받지 못할 경우에는 이렇게 갭상승해서 출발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라인까지 밀릴 가능성이 열어두셔야 되겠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이십 달러에서 이십사 달러 사이까지 밀릴 가능성 반드시 열어두고 대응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반대로 현재 이 라인에서 강한 반등 시그널이 나오면서 저가 매수세와 함께 치고 올라가게 될 경우, 자, 이 삼십 달러 선 위에 안착하게 될 경우에는 추가 상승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럴 경우에는 요 라인입니다. 삼십오에서 삼십육 달러 선까지 한 번 정도는 더 치고 올라가는 흐름도 예상해 볼 수 있겠는데요. 만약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이라면 이 라인에서 반등이 나올 때 빠르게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서 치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 라인 도달했을 때 절반 정도 혹은 삼분의 일 정도를 정리를 해주고 나머지 물량 다시 이 라인에서 지지받는지 여부 확인한 다음 정리했던 만큼 다시 한번 확실하게 지지받아주는 라인에서 재진입 타점 잡아주고 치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삼십사 내지 삼십오 달러 사이선에서 전량 매도를 해주면서 일단은 손실을 최소화하는 투자 전략을 세워주시면 어느 정도는 메꿀 수 있는 기회가 있겠습니다. 자, 만약 신규 진입 타점을 잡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현재 라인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데요. 만약 지금의, 지금 이런 타점에서 진입 타점을 잡고자 한다면, 자, 일단은 이 라인까지 밀릴 가능성을 반드시 열어둬야 되기 때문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줘야 되겠고요. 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면서 만약 이 라인에서 확실하게 지지받아주고 직전 저점보다 높은 자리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흐름이 나온다 할 경우에는 예수금 갖고 있는 거에 십분의 일 혹은 오분의 일 정도만 남겨두고 나머지 물량 빠르게 진입해준 다음 쭉 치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삼십 달러 하단까지 치고 올라갈 때 전량 매도를 해주면서 수익 실현하는 투자 전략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종목은요, 고성장과 고리스크를 안고 있는 핀테크 플랫폼주죠. 자, 테마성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급등과 급락이 반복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결국은 어떤 타점에서 어딜, 얼마나 자신 있게 잡아주고 매도하고 나오느냐, 이것이 성패의 가장 중요한 키가 되겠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롱 타점과 숏 타점 이렇게 바-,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황금손 투자 지표를 활용을 한다면 조금 더 정확한 그리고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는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롱 타점 그리고 숏 타점이 반복이 되고 있죠. 만약 이 요, 요 라인이죠. 잠시만요. 요 라인에서 진입 타점 잡고 요 라인에서 매도 타점을 잡았다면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지금 가져가셨을 수 있죠. 자, 그리고 최근에 롱 타점이 잡혔는데 숏 타점이 나오기도 전에 이미 밀리고 있습니다. 자, 만약 현재 라인에서 난 못 기다려, 손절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자, 만약에 손절을 했다 하더라도 이 라인에서 잡고 이 라인에서 빠졌죠. 현재 라인에서 매도를 한다 하더라도 약 칠 퍼센트, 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죠. 치고 올라갈 때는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이렇게 주고 있지만 빠질 때 얼마든지 이렇게 빠질 수는 있는데, 빠진다 하더라도 여전히 롱타점에 대한 관점은 살아있다. 그러면은 이 시그널을 믿고 가시는 분들은 기다릴 수가 있겠죠. 반등이 나오면서 치고 올라갈 때 매도 타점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손절이 아니라 오히려 수익 전환되면서 수익을 모아갈 수 있는 기회도 충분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극대화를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비교적 안정적으로 손절을 하더라도, 지금 이런 것처럼 손절이 나온다 하더라도 열 번 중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이런 투자, 황금손 투자 지표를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제가 여러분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것입니다. 자, 이 라인서부터 이렇게 롱타점, 숏타점, 매도타점, 이 라인서부터 이 라인까지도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지금 가져가고 있으니까요. 이런 종목, 이런 황금손 투자 지표를 활용한 수익 극대화를 노리신다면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볼 만한 그런 투자 지표인데요. 알에스아이라든가 엠에이씨디, 그리고 피보나치, 엘리엇 파동, 파동 등 주요 투자 지표들을 집대성해서 만들어 놓은 확률 높은 지표입니다. 바로 이 지표를 여러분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건데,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지표라고 남겨주시거나, 혹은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좌측 하단에 보면 더보기란이 있는데요. 이 더보기란에 지표 및 상담 문의를 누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이해성의 꾸준한 수익 프로젝트라고 나옵니다. 여기에서 이 부분 표시하시고 전화번호 남기고 네 누르신 다음 제출만 누르시면 누구나 다 무료로 매우 수익, 수익 성공률이 높은 황금손 투자 지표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황금손 투자 지표는요, 비단 파가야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테슬라라든가 엔비디아 등, 등도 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롱 타점이 다 나온 다음 숏 타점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타점만 잘 따라 들어왔어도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고, 이때도 마찬가지죠. 롱 타점, 숏 타점이 나오고 있죠. 이때도 삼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을 극대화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황금손 투자 지표를 통해서 꾸준한 수익 도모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